안녕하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 대표 정경민입니다. 어, 테니스 경기에 사용되는 테니스 공은 몇 개인가요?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요. 요거는 경기라고 질문을 하셨고, 그 다음에 한 게임에 사용되는 숫자요. 세 공을 교체할 때마다 몇 개씩 교체를 하나요? 이렇게 나와, 질문을 하셨는데, 이 부분은 국제테니스연맹 아이티에프의 규정이 나와 있습니다. 경기에 사용하는 공 숫자는 이렇게 뭐 두 개나 세 개나 네 개, 여섯 개 사용한다고 되어 있는데, 처음에 두 개 사용하면 계속 두 개 번갈아 계속 사용하시는 하는 거고, 여섯 개를 처음부터 사용하면 계속 여섯 개를 주기적으로 교체해야 됩니다. 우리가 많이 보고 있는 프로 테니스 경기는 보통 여섯 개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여섯 개를 계속 어, 주기적으로 교체를 하는데, 이렇게 경기 화면 아래 New balls라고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새로운 지금 공을 교체하는 장면 제가 이미지로 찍었었고요. 그 다음에 어, 심판이 New balls please 하면은 이렇게 공 관리하는 요원이 나와서 공을 교체해서 ball person들이라는 게 공을 배분을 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일곱 게임, 뭐 육 대 일이나 오 대 이나 뭐 사 대 삼이 됐을 경우에 바꾸고, 그 다음부터는 게임 숫자의 합이 아홉 게임이 될 때마다 계속 정기적으로 바꿉니다. 그렇게 해서 계속 공을 바꾸고요. 그 다음에 메이저 대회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요분이 게임 얘기는 이제 그런 식으로 바꾸기 때문에 뭐 적게는 뭐 열 몇 개에서 이십 개, 삼십 개 넘어갈 때도 있고요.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테니스 경기 그 대회 전체에서 사용되는 그 공 숫자를 보면은 우리가 제일 큰 대회라고 하는 메이저 사 대 메이저 대회, 뭐 윔블던, 뭐 프랑스 오픈, 뭐 호주 오픈, 뭐 유에스 오픈 이런 경기 같은 경우는 약 오만 개에서 칠만 개 정도 공이 사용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엄청나게 많이 사용되죠. 이런 식으로 공을 계속 교체하기 때문에 전체 대회에서 공 사용하는 숫자가 늘어나게 됩니다. 테니스 서브가 발전하는 서브 비밀 노하우 무료 소책자를 받고 싶으신 분은 영상 아래 상세 설명에 있는 무료 소책자 받기를 클릭해 주세요. 테니스 서브 아카데미의 다른 영상을 보시려면 좌측과 우측의 영상을 클릭해 주시고, 구독을 원하시면 오른쪽 아래의 구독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 버튼 클릭과 구독 버튼 클릭을 해주시고 좋은 댓글을 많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